아시모 호핑 시리즈입니다. 아시모가 양발로 점프를 할 수 있게 된 건 큰 혁신 중 하나. 이렇게 아시모의 제자리 뛰기가 가능한 것은 바로 밸런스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인데요. 마치 사람이 계단을 안정적으로 오르내리거나 달리듯이 아시모 또한 스스로 힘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밸런스 기술이 진화되었기 때문이죠. 이제 아시모의 달리기 실력을 보실 차례입니다. 스타트!
뭐야, 무서워? 아빠가 잡아줬지?
혼다는 아시모가 보다 자연스럽게 걷거나 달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기 위해 인간의 걷고 달리는 동작을 광범위하게 연구해왔습니다. 그 결과 획기적인 혁신을 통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시모는 사람과 유사하게 걷거나 달릴 수가 있게 됐죠.
우와, 축구한다.
혹시 이번에는 아시모가 공을 차려고 하나요? 로봇이 어떻게 다리를 뱅뱅 돌리면서 워밍업을 합니다. 이번엔 손을 들어서 신호를 보내네요. 잘 받아달라는 것 같죠? 자, 이제 슈팅 뻥! 와, <laughs> 대단하죠? 아시모의 슈팅 실력이 대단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밸런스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인데요. 빨리 달리고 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면서 딛고 있는 디딤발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새로운 능력을 보여준 아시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호응해 주시기 바랄게요. 아시모가 더 큰 박수를 바라나 봐요. 아주 절도 있는 동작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사람이 로봇 댄스를 추는 듯 합니다. 정말 기대 이상인데요. 확실한 건 저보다는 춤을 잘 추네요. 네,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혼다가 만들어낸 로봇의 예술이네요. 아시모의 놀라운 모션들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냥 보고만 있기에 나는 몸이 너무 근질근질하다. 돌아오는 거리가 조금 시간이 걸려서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랄게요. 아, 아시모가 먼저 맞이하고 있네요. 네, 우리 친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시모는 만지면 놀라니까 조금만 뒤에서 같이 춤추기 바랄게요. 아, 정말 귀엽네요. 아, 이제 다. 네, 아주 수줍게 동작을 시작했는데요. 우리 핑크색 공주님, 아, 너무 귀엽습니다. 아주 듬직한 우리 남자친구와 여자친구도 열심히 아시모를 따라하고 있어요. 아시모의 동작을 해도 좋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공격을 해도 돼요. 네, 정말 열심히 따라하고 있는데요. 아, 아시모보다 더 키가 작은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춤을 추니까 동작이 크진 않아도 정말 깜찍하네요. 하나, 둘, 셋, 찰칵 치즈! 네. 그리고 우리가 감사의 선물을 드릴 건데요. 먼저 이름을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예쁜 공주님 이름이 뭐예요? 김민서. 네, 우리 김민서 친구에게 귀여운 아시모 캐릭터 인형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고마웠어요. 우리 씩씩한 남자친구 이름은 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 어김없이 작별의 시간이 다가왔어요. 아시모는 오늘 어떠셨나요?
좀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관람하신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이 정말 재미있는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정말 정말 재밌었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즐거운 관람 되세요.
그래도 이대로 헤어지기 좀 아쉬우니까 아시모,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멋진 포즈로 마무리할까요?
짠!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남은 시간도 혼다관에서 행복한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쟤 로봇이야, 사람 아니야.
절대로 사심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빨간 옷 입은 분, 빨간 옷 입은 남자분. 자, 이번에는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